음, 박철현입니다. 지금 어, 곰오디오 플레이어에서 어, 가사 부분을 가사 부분을 어, 입력을 하여서 어, 씽크를 만드는 과정을 안내를 하려고 합니다. 현재 그 가사를 입력할 때 직접 키보드로 입력을 할 수도 있겠지만 현재는 그렇게 하지를 않고 어, 메모장 또는 워드패드 또는 그 워드 프로세서에서 입력된 문장을 가지고 와서 붙여서 하는 이런 방법이 어, 좋겠습니다. 일단 그 지금 보시면은요, 가운데 그 곰오디오 플레이어가 그 전체 화면에서 그 중심에 중간에 있고요. 여기에 이제 그 까만 바탕에 하얀 글자라 해서 좀 약한데 가사라는 부분이 있습니다. 이 부분을 클릭하시면은 이렇게 이제 그 가사 부분을 나타내는 창이 나오고요. 여기에서 그 보시면은 어 편집 부분이라고 있습니다. 편집. 여기 제가 지금 그 캄타시아에서 그 어 네모를 하는 부분이 뭐 선을 친다는 게 그 도구가 있는데, 제가 지금 어, 한동안 안 하다 보니까 그 일전에 그 조금 익혔다가 안 하다 보니까 지금 기억에 다 희미해져 가지고 이 부분은 다시 그 공부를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일단은 그 지금 보시는 화면에 제일 그, 그 아래쪽으로 왼쪽에 보시면은 편집이라고 요 작은 그 버튼이 있습니다. 편집에 그 마우스를 올려놓으니까 씽크 가사 편집하기 이렇게 이제 그 작은 해설이 뜨는데요. 이 부분을 클릭을 하면은 어 또 창이 하나 뜹니다. 요거는 창이 좀 크네요. 요거는 이제 창이 좀 넘쳐서 그런데, 이쪽으로 보시면은 씽크 가사 편집기라고 되어 있고요. 현재는 여기 지금 그 가사가 하나 그 올라와 있는 상태입니다. 일단은 그, 어, 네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가사 정보 직접 입력을 일단 클릭해 보겠습니다. 이러면 이 쪽은 이제 그 화면이 또 바뀌었죠. 음, 창이 또 하나 뜬 상태고요. 오른쪽에 보시면 가사 편집 버튼이 있습니다. 이걸 클릭하시면은 그 가사를 어, 이렇게 이제 그 복사를 해서 넣을 수 있는 상태가 됩니다. 이 상태가 되고, 일단 화면을 끄고, 여기 이제 가사가 들어 있을 때, 지금은 가사가 없는데 들어 있을 때는 이제 예, 일단은 저도 그 준비를 더 해서 또 보여드려야 되겠네요. 일단 여기까지 어, 해설을 했습니다.